믿기 어렵겠지만 제 아들은 군대 안에서 맞아 죽었습니다. 그들은 몰랐겠죠. 자신들이 죽인 그 병사의 할아버지가 현역 군단장이었다는 걸요. 지금부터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봐주세요. 그날 아침 부대에서 전화가 왔어요. 아드님이 훈련 중 사고로 사망했습니다. 차가운 목소리였어요. 감정 하나 섞이지 않은 기계 같은 말투. 하지만 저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며칠 전 통화에서 아들은 분명 말했어요. 아빠, 여기 무서운 선임 있어요. 저 그냥 집에 가고 싶어요. 그 목소리가 아직도 귓가에 맴돌아요. 그 후로 하루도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오늘 진실을 밝히러 군부대를 향해 갑니다. 제 이름은 김영철, 나이 예순둘. 전역 후 평범한 교사로 살고 있었어요. 그리고 제 아들은 김도윤, 스물한 살. 밝고 정직한 아이였습니다. 군 입대 전날 녀석은 제게 말했어요. 아빠, 저도 이제 진짜 어른이 되겠죠? 그때만 해도 몰랐어요. 그 말이 마지막 인사가 될 줄은요. 걱정 마라. 남자라면 한 번은 가는 거야. 몸만 조심해라. 그렇게 웃으며 배웅했던 날 이후 우리 가족의 시간은 멈춰버렸습니다. 입대한 지 한 달이 지나던 어느 날 도윤이에게서 편지가 왔어요. 처음에는 평범했죠. 아빠, 밥은 잘 먹고 있어요. 선임들도 괜찮아요. 하지만 마지막 문장이 마음에 걸렸습니다. 근데 요즘은 조금 무서워요. 밤마다 누가 제 침상 옆에 서 있는 것 같아요. 무슨 소리야 그게. 그냥 착각이겠지. 그렇게 스스로를 다독였어요. 군대 생활이 힘들면 그럴 수도 있겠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그로부터 이틀 뒤 새벽 세 시에 전화가 왔습니다. 유가족분이시죠? 아드님이 훈련 중 사고로 사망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세상이 무너졌습니다. 숨이 막히고 귀가 멍해졌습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어제까지 멀쩡했는데요. 하지만 돌아온 대답은 냉정했습니다. 현재 조사가 진행 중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그렇게 모든 게 끝났습니다. 도윤이는 싸늘한 주검으로 돌아왔습니다. 군은 사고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도윤이의 몸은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팔과 다리에는 멍이 가득했고 손톱 밑에는 피가 말라붙어 있었습니다. 이게 훈련 중 사고라고요? 이게 사람의 몸입니까? 의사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건 구타 흔적입니다. 최소 삼 일 이상 지속된 폭행이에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안에 무언가가 완전히 부서졌습니다. 장례식 날 부대 관계자들은 차가운 표정으로 찾아왔습니다.
유가족분들 애도를 표합니다. 내일부로 부대 자체 조사가 들어갈 예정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눈빛엔 진심이 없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술을 들이켰습니다. 도윤이의 영정 사진을 바라보며 속삭였죠. 아들아, 아빠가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하다. 그런데 말이다, 그놈들, 내가 누군지 모르지. 제 군 생활의 마지막 계급은 군단장이었습니다. 나는 수많은 부대를 지휘했고 수백 명의 병사를 책임졌던 사람입니다. 이제 내 아들을 죽인 그 부대를 내가 직접 무너뜨릴 차례입니다. 그들은 몰랐습니다. 그들이 죽인 한 병사의 할아버지가 그들의 상관 중 최고위 지휘관이었다는 것을. 장례가 끝난 다음 날 저는 군단장의 예우를 내려놓았습니다. 검은 정장, 검은 넥타이. 겉으로는 아버지의 눈물 많은 소박한 장례식에 온 한 노인일 뿐이었죠. 하지만 속으론 냉정하게 계산하고 있었습니다. 진실을 밝히기 위한 첫걸음은 현장이었습니다. 유가족께서 직접 오셔서 조사를 원하시면 절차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저는 일반 유가족으로서 군사경찰 조사실에 들어갔습니다. 신문실은 차가운 형광등 불빛 아래 메마른 책상과 플라스틱 의자뿐이었어요. 젊은 군사경관들이 앉아 노트북을 두드리고 있었고 그들 얼굴에는 초조함과 계산된 친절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그날의 기록과 씨씨티비를 보고 싶습니다. 아들의 숙소 근처 야외 훈련장, 의무대 기록 전부요. 조사 중인 사항이라 전부 공개는. 그들의 말투는 규정에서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제 내부엔 오래전부터 길러온 습관이 있었습니다. 명령의 문장 뒤에 숨어있는 말의 공백을 읽는 법. 저는 아주 천천히, 아주 정확하게 요구를 이어갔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유가족 동석 하에 확인만이라도 하게 해주십시오. 제가 보고 판단하겠습니다. 그 말에 그들은 눈빛을 바꿨습니다. 부대 측은 결국 유가족 동석이라는 명목으로 일부 씨씨티비와 보고서를 틀어놓았습니다. 하지만 모니터에 나오는 영상은 놀랍게도 중요한 순간이 통째로 비어 있었습니다. 야간 이백 침상 주변 카메라 정적. 야외 훈련장 삼백십 몇 초의 흔들림, 그 다음은 깜깜. 의무대 입구 사백 문만 비치고 들어오거나 나가는 사람의 기록이 없음. 이거 삭제된 것 아닌가? 그럴리 시스템 오류일 가능성이 큽니다. 시스템 오류. 군대에서는 아주 널리 쓰이는 표현입니다. 사실을 숨기기 위해 가장 먼저 손대는 곳이 바로 영상 기록이었죠. 제 심장 박동이 빨라졌습니다. 이건 단순한 사건이 아닙니다. 누군가 증거를 조작하려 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고집을 부렸습니다.
의무대의 환자 차트, 구급대원 통화 기록, 야간 근무자 근무 명단, 출입카드 로그 전부를 요구했죠. 부대는 처음에는 저항했지만 내부 규정과 상위 지휘부의 압박이라는 미묘한 카드를 꺼내자 결국 일부 문서를 제공했습니다. 그 문서들엔 이상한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의무기록지의 작성자가 불명확하다. 구급대 출동 기록은 시간만 표시되고 담당자 서명이 없다. 야간 근무자 명단엔 몇몇 이름이 아예 누락되어 있다. 누군가가 고의로 흔적을 지우고 있다. 정교하게. 그날 밤 저는 한참을 군사경찰의 사무실에 남아 있었습니다. 밖은 이미 어둠이 내리고 부대는 조용해졌지만 제 머릿속은 끊임없이 돌아갔습니다. 만약을 대비해 저는 제게 남아있던 연락망을 동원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오래된 부하들, 지역 정보통, 심지어 민간 보안업체까지. 정치적 권력은 이미 노쇠했을지 몰라도 사람을 움직이는 능력은 아직 제게 남아있었습니다. 다음 날 새벽 한 젊은 병사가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는 제 아들의 같은 소대 병사로 눈에는 피로와 두려움이 짙게 배어 있었습니다. 처음엔 망설였지만 결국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속내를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아저씨, 저는 말하면 안 되지만 그날 밤 선임 몇 명이 도윤이 형을 끌고 나갔어요. 한바탕 운동시키자고. 그 이후로 도윤이 형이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의 말은 단호했지만 눈빛은 도망가고 싶어 했습니다. 군대에서는 침묵이 생존의 일부입니다. 말하면 불이익을 당할 수도 있죠. 그가 입을 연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양심이었습니다. 이름을 말해라. 누가 끌고 나갔는가? 상근 소대장 정모 중사와 그 일당이요. 그들은 부대 내에서 유명했어요. 힘으로 눌러서 이긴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었죠. 정모 중사. 이름을 들은 순간 제 머릿속엔 여러 장면이 겹쳤습니다. 과거 인사기록, 표창기록, 그리고 중요한 건 그의 권력 구조였습니다. 그는 꼭두각시가 아니었습니다. 누군가의 보호 아래 움직이는 보호받는 폭력의 전형이었죠. 하지만 문제는 더 복잡했습니다. 그들은 단지 선임 몇 명이 아니었습니다. 이 부대의 서열 안에서 그들 뒤를 보호해주는 어떤 힘이 존재했습니다. 저는 곧바로 부대 지휘부와의 면담을 요청했습니다. 형식적으로는 조사 협조 요청이었지만 제 진심은 명확했습니다. 진실을 방해하는 자들을 향한 저의 압박이었죠. 군단장님, 본 부대는 규정대로 절차를 진행 중입니다. 외부 개입은 부대 운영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누가 규정을 무시했는지, 누가 증거를 조작했는지 알아내는 것이 규정 아닙니까? 나는 유가족입니다. 내 아들 사건은 개인 문제가 아니라 조직의 문제입니다. 그의 얼굴에 미세한 떨림이 일었습니다. 권력의 눈치를 보는 자들은 자신들이 보호받는 누군가를 생각하며 움찔합니다. 그날 면담에서 저는 분명히 느꼈습니다.
부대장도 어쩔 수 없이 윗선의 압력을 받고 있다는 것을. 몇 날 며칠을 수색하고 대조했습니다. 몇몇 병사들의 휴대폰에서 삭제된 사진과 통화 기록을 복구했고 폐쇄회로에 남아있던 작은 빛의 흔적들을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아주 작지만 결정적인 단서를 발견했습니다. 야외 훈련장 근처의 작은 골목, 그곳에 누군가가 흘리고 간 군화 한 짝이 있었습니다. 진흙투성이었고 옆쪽 군화에는 특정 계급의 고유 문양이 긁혀 있었습니다. 이 작은 자국이 우리를 진실로 이끌 수 있다면 나는 무엇이든 하겠다. 이 군화는 어디에서 왔는가? 누가 신고했나? 그건 야간 정찰 중 민간인이 발견했다고 들었습니다. 근데 신고자는 곧바로 모습을 감췄어요. 무서워서요. 누군가는 이미 알고 있었지만 그 누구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두려움은 사람의 입을 봉인합니다. 그 두려움을 깨는 건 때로는 한 사람의 결단뿐입니다. 저는 더 깊이 파고들기로 결심했습니다. 부대 내부에 남아있는 한 명의 양심을 지키는 자를 찾기 위해 저는 위험을 감수하고 직접 야간 근무를 기다렸습니다. 밤은 길었고 바람은 차가웠습니다. 그러나 그 차가움 속에서 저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아들을 떠올렸습니다. 도윤이의 웃음, 그가 선물했던 작은 장난감 자동차, 그리고 마지막 편지의 그 문장. 밤마다 누가 제 침상 옆에 서 있는 것 같아요. 새벽녘 작은 문이 살짝 열리며 누군가가 몰래 다가왔습니다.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제게 다가와 봉투 하나를 건넸습니다. 봉투 안에는 도윤이가 며칠 전 찍은 사진들과 녹음 파일 하나가 들어있었습니다. 내가 너무 약해서 그래. 제대로 서라. 이게 남자의 방식이다. 알겠나? 하, 아파요. 그만 우냐. 약한 놈은 군대에서 살아남을 수 없다. 녹음 속의 목소리는 차가웠고 체온을 빼앗기는 듯한 공포가 담겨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훈계가 아니었습니다. 고의적이고 지속적인 폭력의 기록이었습니다. 그 순간 제 속에 있던 군단장과 아버지의 두 얼굴이 부딪혔습니다. 지휘관으로서 조직을 지켜야 할 의무와 아버지로서 자식을 지키려는 본능. 두 길 중 어떤 길을 택하든 대가가 따를 테지만 저는 이미 결심했습니다. 진실을 위해 저는 이제 공식 절차와는 다른 길을 걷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시간과의 싸움이다. 증거를 모으고 증인을 보호하고 동시에 이 모든 걸 은폐하려는 자들의 손을 묶어야 한다. 하지만 누군가는 이미 제 움직임을 눈치채기 시작했습니다. 하루 뒤 제 사무실 책상 위에 흰 봉투 하나가 놓여 있었고 봉투 안에는 단 한 줄의 글만 적혀 있었습니다. 멈춰라. 더 깊이 파면 당신의 과거도 파헤쳐진다. 그 경고는 단순한 협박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거대한 은폐망의 존재를 의미했습니다. 누군가가 저의 과거를 뒤질 준비가 되어 있고 그들은 제 과거의 어두운 부분을 이용해 저를 무너뜨리려 할 것입니다. 그 밤 저는 잠들지 못했습니다. 책상 위에 놓인 아들의 사진을 보며 저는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아들아, 내가 너에게 해줄 수 있는 건 진실뿐이다. 그리고 그 진실은 반드시 빛을 보게 할 것이다. 진실의 문은 한 걸음 열렸지만 뒤에는 더 큰 문이 있었다. 그 문은 곧 제 앞에 서서히 열릴 것이고 그 안에는 예상치 못한 이름들이 서려 있었습니다. 이제부터는 단순한 개인의 복수가 아니라 한 조직의 체계적 범죄를 드러내는 거대한 싸움이 될 것입니다. 그날 이후 부대는 달라졌습니다. 누군가가 뒤를 캐고 있다는 걸 눈치챈 그들은 모든 것을 정상 절차로 포장하기 시작했죠. 보고서는 깨끗했고 상급자의 서명은 번듯했습니다. 하지만 그 정상이라는 단어 속에는 비정상이 깊게 스며 있었습니다. 이제부터는 전쟁이다. 이건 내 아들의 복수가 아니라 썩은 시스템과의 싸움이다. 저는 모든 자료를 모았습니다. 도윤이가 남긴 녹음 파일, 병사들의 증언, 조작된 보고서 원본. 그리고 그것들을 들고 제가 신뢰할 수 있는 단 한 사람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이기호 기자, 나 김영철이네. 예전 군 비리 사건 기억하지? 그때 말입니까? 장군님이 막아주셔서 제가 살아났죠. 이번엔 막지 마. 세상이 알아야 해. 그날 밤 서울 변두리의 허름한 카페에서 군단장과 기자가 마주 앉았습니다. 하나의 녹음기, 그리고 봉투 하나. 그 안에는 부대 내 폭행, 은폐, 지휘 라인 조작이 담긴 명단이 들어있었습니다. 장군님, 이건 너무 큰 건데요. 이대로 내보내면 군 전체가 흔들립니다. 흔들려야 합니다. 내 아들이 죽은 이유는 누군가가 책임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기호 기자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의 손이 떨리고 있었죠. 그는 진실을 세상에 내놓는 대가가 얼마나 큰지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그는 제 손을 잡았습니다. 알겠습니다. 대신 장군님, 나도 같이 무너질 겁니다. 이틀 뒤 한 언론의 단독 기사 제목이 전국을 뒤흔들었습니다. 군 폭행 사망 사건 은폐 정황 포착 내부 지휘관 연루 의혹. 기사는 삽시간에 퍼졌습니다. 티비 뉴스, 포털, 에스엔에스 모두 그 이야기뿐이었죠. 그런데 놀랍게도 부대의 대응은 예상 밖이었습니다. 현재 확인된 사실은 없습니다. 유가족 측의 오해로 보입니다. 그 한마디에 여론은 갈라졌습니다. 유가족의 억울한 주장 비에스 군의 명예. 국민들은 분노했고 일부는 의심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누군가가 진실을 조작해온 체계적 범죄라는 걸요. 며칠 뒤 저는 군 본부로 호출받았습니다. 국방부 수뇌부 회의. 그 자리에 모인 사람들은 모두 낯이 익었습니다. 그 중에는 제 오랜 부하였던 현 부군단장도 있었습니다. 장군님, 왜 이런 일을 하십니까? 지금 멈추셔야 합니다. 조직이 무너집니다. 조직이 아니라 인간이 무너졌어. 우리 같은 사람들이 그걸 방조했지. 그때였습니다. 그의 입가에 스치는 미묘한 웃음. 그 미소 하나로 저는 확신했습니다. 진짜 배후는 바로 그였습니다. 모든 게 퍼즐처럼 맞아떨어졌습니다. 정모 중사 폭행의 주범. 그 위엔 중대장 그리고 대대장. 하지만 그들을 보호한 인물이 바로 부군단장이었습니다. 내가 내 아들을 죽인 거냐? 직접 손댄 건 아니다. 하지만 내 아들은 조직의 질서를 흔든 놈이었지. 군이란 건 감정으로 돌아가는 곳이 아니야. 그의 눈빛엔 죄책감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자신이 옳다고 믿는 듯한 냉정함만 남아있었죠. 질서라, 그 질서가 사람을 죽였다면 그건 명령이 아니라 살인이다. 그날 회의실을 나와 저는 곧장 기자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이제 명단을 전부 공개하시오. 지금요? 아직 검증이. 시간이 없어. 내일 아침이면 모든 증거가 사라질 거야. 그리고 그날 밤 두 번째 폭로가 터졌습니다. 군단장 손자 폭행 사망, 부군단장 연루 확인. 그 기사 한 줄은 온 나라를 뒤집어 놨습니다. 국방부는 긴급 감찰을 명령했고 국회에서도 특별조사위원회가 꾸려졌죠. 하지만 그 순간부터 제 전화에는 협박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만둬 김영철. 내 손으로 군을 죽이지 마라. 이건 내 가족을 위한 충고야. 그들은 제 과거까지 파고들기 시작했습니다. 예전 지휘관 시절의 판단, 보고 누락, 작전 실패. 그중 일부는 사실이었고 일부는 조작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몰랐습니다. 제가 이미 그 모든 걸 무기로 바꿔두었다는 걸. 내 과거를 뒤져봤자 소용없다. 난 이미 내 죄를 알고 있고 그 죄를 덮지 않기로 했으니까. 폭로 이후 정모 중사와 가담자들이 구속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위선의 꼭대기. 부군단장은 여전히 자리를 지키고 있었죠. 그날 저는 마지막 카드를 꺼냈습니다. 아들이 찍은 마지막 영상. 훈련장에서 선임에게 끌려가던 그 순간이 찍혀있던 장면. 그 영상은 군 내부 서버에 비공개로 저장되어 있었지만 저는 이미 비밀 경로를 통해 백업을 확보해 두었습니다. 그 영상이 공개되던 순간 전국의 티비와 휴대폰 화면에 하나의 장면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도윤이 정신 차려. 야, 이거 찍지 마. 하하, 제발 하지 마세요. 그 한 장면으로 세상은 조용해졌습니다.
그리고 그 침묵은 곧 분노로 바뀌었습니다. 이건 군이 아니라 범죄 집단이다. 군단장님, 끝까지 싸워주세요. 우리 아들도 그 안에 있었습니다. 폭로가 이어지며 전국적인 진상조사 촉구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싸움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조직은 여전히 건재했고 진짜 주모자, 즉 정치 라인은 아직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었습니다. 내가 잃은 건 아들이지만 그들이 잃을 건 그들의 세상 전체입니다. 언론의 폭로 이후 부대는 혼돈에 빠졌습니다. 지휘 체계는 무너졌고 병사들은 서로를 의심하기 시작했죠. 누가 누구를 믿어야 할지 모르는 공포 속에서 그들은 마치 자신이 만든 지옥 속에 갇힌 죄수들처럼 변해갔습니다. 이제부터는 복수의 시간이다. 그들이 만든 지옥을 그대로 돌려주겠다. 저는 기자와 함께 결정적 증거를 세상에 내놓는 생방송 인터뷰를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방송 하루 전 기자 이기호가 실종되었습니다. 그의 휴대폰은 꺼져 있었고 집은 엉망이었죠. 책상 위엔 단 한 장의 종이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들도 나를 찾고 있습니다. 진실을 말하지 못하면 미안합니다. 그 글씨는 급하게 쓰여 있었고 잉크는 번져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직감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협박이 아니라 누군가의 입을 영원히 막으려는 시도였습니다. 그날 밤 부군단장이 주최한 비공개 만찬이 열렸습니다. 그 자리에 군 고위층과 방산업체 임원들이 모여 있었죠. 그들은 잔을 부딪히며 웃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웃음 속에서 저는 아들의 비명이 들렸습니다. 도윤아, 이제 아빠가 내가 느낀 공포를 그들에게 돌려줄게. 저는 군단장 신분을 복귀시켰습니다. 공식적으로는 감찰 보조 임무 수행 명목이었지만 비공식적으로는 처단 작전이었습니다. 내가 만든 비밀 조사팀 십일 기 독수리 부대 출신 부하들이 모였습니다. 그들은 모두 내가 생명을 구해준 적 있는 병사들이었습니다. 지휘관님 명령이면 어디든 갑니다. 그 말 한마디로 충분했죠. 목표는 누구입니까? 부군단장 이하 은폐 관련자 전원. 그들이 숨긴 문서, 삭제된 기록, 가짜 증언까지 모두 세상 위로 끌어올려라. 그 순간부터 작전이 시작됐습니다. 한밤에 서버실 잠입, 폐쇄된 문서고 해킹, 내부 정보망 접근. 그리고 새벽 사건 진실 영상이 전군 인트라넷에 실시간으로 송출됐습니다. 은폐 명령자는 누구인가? 폭행 명령은 어디서 시작됐는가? 그 영상은 단 몇 분 만에 부대 내 삼천 명 병사들의 스마트 단말에 퍼졌습니다. 부군단장은 분노했습니다. 그는 긴급 회의를 소집하며 소리쳤습니다.
김영철을 체포하라. 그는 이미 미쳤다. 하지만 이미 늦었죠. 부대 전산망은 제 손 안에 있었고 진실의 증거는 전 국민이 보고 있었습니다. 그날 오후 국방부 본관 앞 수백 명의 기자들이 몰려들었습니다. 그들 앞에 한 노인이 서 있었습니다. 정복을 입고 눈빛은 차갑게 식어 있었습니다. 장군님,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습니까? 내 아들이 죽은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그들이 권력을 지키려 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진짜 군인은 권력이 아니라 사람을 지켜야 합니다. 그 말이 끝나자 현장에 있던 모든 병사들이 경례를 올렸습니다. 그 순간 수많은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반격은 거셌습니다. 그날 밤 부군단장은 체포 명령 대신 자살로 위장된 실종 처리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군단장 관사 앞 폭발음이 울렸습니다. 건물이 무너졌고 불길이 하늘로 치솟았습니다. 기자들은 김영철 사망 추정이라는 속보를 내보냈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몰랐습니다. 그는 아직 살아있었다는 것을. 그날 이후 나는 군복을 벗고 사라졌습니다. 세상은 내 이름을 잊었지만 그들이 만든 체계는 서서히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군 내부에서는 자발적인 폭로가 이어졌고 은폐를 주도했던 고위 인사들은 줄줄이 구속되었습니다. 그리고 부군단장은 결국 체포되기 하루 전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그의 유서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우린 명령을 따랐을 뿐이다. 하지만 진짜 명령자는 따로 있다. 그 한 줄은 새로운 의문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나는 알았습니다. 이 싸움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걸. 복수는 끝났지만 정의는 아직 오지 않았다. 진짜 전쟁은 이제 시작이다. 그날 이후로 여섯 개월이 흘렀습니다. 세상은 잊은 듯 했고 뉴스는 다른 사건으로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모르는 게 하나 있었죠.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것. 도윤아, 아빠는 아직 숨 쉬고 있다. 너를 죽인 놈들, 그 뒤에 숨은 진짜 괴물들. 이제 그들을 세상 밖으로 끌어낼 때다. 저는 새 이름으로 살아가며 한 가지 일을 준비했습니다. 최고 권력자들의 만찬이라 불리는 비밀 회동. 국방위원장, 군수업체 회장, 그리고 현직 국회의원들이 모이는 자리였습니다. 그들은 웃으며 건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이번 일은 깔끔하게 정리됐잖아. 김영철이 죽었다는 보도 나간 뒤로 아무도 더 떠들지 않잖아. 역시 세상은 힘 있는 자의 편이야. 그들의 웃음은 마치 독처럼 느껴졌습니다. 그 순간 천장에서 작은 삐소리가 울렸습니다. 누군가 녹화 버튼을 눌렀습니다.
그날 밤 그들의 만찬 영상이 전 세계로 송출되었습니다. 포털 메인, 방송사, 에스엔에스, 심지어 군 내부망까지 모든 곳에서 한 문장이 반복 재생됐습니다. 그래도 이번 일은 깔끔하게 정리됐잖아. 국민들은 분노했고 국방부는 긴급 발표를 내렸습니다. 조사 착수. 그 한마디 뒤로 수많은 사람들의 이름이 공개됐습니다. 하지만 정작 그 영상을 유출한 사람의 이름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장군님이 남기신 명령, 진실은 사람에게 맡겨라. 그 말 제가 지켰습니다. 그 목소리를 듣는 순간 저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는 살아있었습니다. 그리고 약속을 지켰습니다. 국회 청문회가 열렸습니다. 피의자석에 앉은 고위 인사들의 얼굴은 창백했습니다. 마이크 앞에서 한 노인이 천천히 걸어 나왔습니다. 그의 이름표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김영철 군단장 피해자 유가족. 김 전 군단장님, 지금까지 하신 행동은 법적으로 문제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런 일을 하셨습니까? 법이 지키지 못한 걸 사람이 지켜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 한마디에 청문회장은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수많은 눈이 그를 바라보았고 그의 목소리는 마이크를 넘어 전국으로 울려 퍼졌습니다. 군은 명예를 지켜야 합니다. 하지만 명예보다 먼저 사람의 생명을 지켜야 합니다. 제 아들은 병사였지만 한 명의 국민이었습니다. 그를 지키지 못한 건 나의 죄이자 이 나라의 부끄러움입니다. 그날의 연설은 실시간으로 퍼졌고 진짜 군인의 말이라는 제목으로 유튜브 전체를 뒤덮었습니다. 댓글 수만 수십만 개. 누군가는 울었고 누군가는 손자와 함께 영상을 봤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이게 진짜 군인이다. 이게 아버지다. 진실은 죽지 않는다. 그날 밤 그는 모든 걸 내려놓았습니다. 군복도 명예도 복수심도. 그리고 도윤이의 묘 앞에 앉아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도윤아, 아빠 이제 간다. 내가 자랑스러워할 세상을 조금은 만들었으니. 바람이 불었습니다. 묘비 위에 떨어진 군단장 휘장이 바람에 흩날렸습니다. 그리고 그 곁엔 작게 놓인 종이 한 장. 진실을 지키는 군인은 아직 남아있다. 그 문장은 모든 걸 의미했습니다. 복수는 끝났지만 정의는 누군가에 의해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것. 김영철 장군은 그날 이후로 다시 세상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가 남긴 진실은 지금도 수많은 병사들의 가슴 속에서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군 부대 정문 앞에 낡은 흑백 사진 한 장이 붙었습니다. 도윤이와 아버지. 그 밑엔 짧은 문구 하나가 쓰여 있었습니다. 정의는 때로 늦지만 절대 사라지지 않는다. 복수는 순간이지만 정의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건 사람의 생명이라는 가장 기본적인 가치입니다. 그를 잃은 아버지의 마지막 명령은 결국 우리 모두에게 향한 명령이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그 정의를 이어가야 합니다.